김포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 7시가 조금 안 됐는데 아직도 거리는 어둡네요. 김포공항은 인천공항보다 주차료가 비싸요. 3일 정도 기준으로 보면 택시비가 더 저렴하거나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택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니 날이 밝았네요. 이번엔 대한항공으로 제주도에 왔습니다. 하늘도 맑고 날씨도 봄처럼 따뜻합니다.
계리에서 화순 방면 우회전입니다.
지난번부터 오고 싶었던 사계의 시간에 왔어요. 오후 1시에서 2시 정도면 재료 소진으로 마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코스로 달려왔습니다. 이곳은 장어덮밥으로 입소문난 맛집이에요. 저는 특으로 주문했습니다. 특이하게 마른 멸치를 주시네요.
매일 아침에 오븐에 굽는데요. 과자처럼 바삭바삭하고 고소하네요. 고소하다.
장어와 밥 사이에 양파볶음이 있는데 더 감칠맛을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양파를 좋아해서 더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벌써 배부르면 안 되는데.
작은 양은 아니지만 밥 한 톨까지 꼼꼼하게 마무리합니다. 이제 용머리 해안으로 이동합니다. 이 길로 가면 됩니다. 식당에서 매우 가까워요. 바람이 많이 불거나 날씨가 좋지 않으면 용머리 해안은 개방이 제한된다고 해요. 다행히 오늘은 3시까지 개방입니다.
해야지 엄마가 이거.
겉옷을 벗게 하는 것은 바람이 아닌 햇빛이라더니 제주도 날씨가 그렇습니다. 눈도 부십니다. 여기가 하멜이 상륙했던 곳이라네요. 일본으로 가던 중 난파에서 도착한 지점. 세계 최초로 조선을 알린 서적 하멜 표류기의 시작 장소랍니다. 용머리 해안은 암석 해안이라고 해요. 제주도에서 가장 오래된 수성 화산으로 해안의 절벽은 화산재하고 용암이 섞여 쌓이고 오랜 기간 퇴적과 침식 작용을 하면서 마치 용의 머리처럼 보인다고 해서 용머리 해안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배웠습니다. 그런데 침식작용으로 지금은 용머리의 흔적이 안 보인다고 하네요. 층층이 신비로운 절벽과 해안의 풍광은 2011년 천연기념물로 지정됐다고 합니다.
누나 저 안에. 하나, 둘, 셋. 여기 봐라.
제주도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정되었고 저기 보이는 산방산은 자연유산으로 대한민국 명산이라고 합니다. 용암이 흘러내리지 않고 돔 형태로 부풀어 올라 굳어져서 만들어진 용암돔이라네요.
한라산 그리고 성산 일출봉과 함께 제주의 3대 산이라고 합니다. 주변에서 더본호텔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더본에서 묵으려고 합니다. 연돈과 빽다방에 대한 궁금증도 많아서 함께 둘러볼 거예요. 예약률이 높은 숙소인가 봐요. 제가 원한 날짜의 룸타입은 다양하지 않았습니다.
한라산 뷰네. 아무튼 날씨가 좋아서 한라산 정상 부분이 육안으로 깨끗하게 보입니다. 좋은데요? 화장실.
빽다방과 연돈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 유명한 치즈돈은 대기번호 100번 이내여야 맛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포장 주문을 했어요. 두 가지 맛을 포장했습니다. 포장은 메뉴 제한이 있어서 그런지 기다리지 않아도 됐습니다.
커피 한 잔 먹고 다음 계획을 짜보겠습니다. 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주문해서 다시 나왔습니다. 저기 동굴 같은 곳은 일제강점기 말 패전에 직면한 일본군이 연합군 함대 침몰을 위한 군사시설로 구축한 곳이래요. 이 해안 절벽을 따라 17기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송악산입니다. 해안을 따라 걷는 송악산 둘레길이 예쁘다고 해서 저도 걸어보려고 합니다.
저기 여기가 용머리 해안이에요. 여기서도 보이네요.
저 멀리 한라산 정상도 보입니다. 얼마 전 20년 지기들과 걸었던 영종도 예단포 둘레길이 생각나네요. 그곳은 소박한 뒷동산 같은 숲길이었는데 여기는 송악산 한 바퀴를 크게 돕니다. 그리고 다른 점이 있다면 혼자 걷는 거예요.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저 끝에 마라도 같아요.
다람쥐 같다, 다람쥐. 카메라로 눈알을 찍잖아. 그래서 밑에서 보면 눈 색깔이 있대.
일제동굴 진지가 있다고 하네요. 일제동굴? 여기도 동굴이 있네요. 저기.
송악산 여기저기가 마구 파헤쳐진 것 같아요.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지 않네요.
와, 이 둘레길 한 바퀴 도는데 1시간 걸렸네요. 1시간 걸렸습니다.
일몰에 물든 산방산과 한라산 자락이 아름답습니다. 오늘 저는 시대를 초월한 현장을 다녔습니다. 내일은 어디로 갈지 고민하면서 제주도의 첫날을 마무리합니다. 또 만나요.